생맥주 천구백 원에 안주도 저렴한 가성비 끝내주는 술집입니다. 문흥동에 위치한 젊은 오빠라는 가게고요. 올해로 십육 년 차에 접어드는 로컬 맛집입니다. 생맥주고요. 평일에는 천구백 원, 주말에는 삼천 원, 대신 삼백 밀리리터입니다. 오, 가격 좋네 하면서 받았는데 아니 클라우드 생맥주인 거예요. 지금은 클라우드 생맥주가 단종됐잖아요. 이걸 여기서 볼 줄은 또 몰랐네요. 이게 풍미가 좋아서 국산 맥주 중에선 제가 제일 좋아하는 맥주거든요. 안주 나오기 전에 한 잔 비워주고요. 어우, 좋아요. 양념 꼼장어입니다. 만 사천 원. 오, 안주도 가격 좋네요. 양념에 확 볶아낸 꼼장어. 먹기도 전에 양파의 달달한 향이 코끝을 간지럽히는데요. 한입 먹어보면 불에 바짝 구워서 쫄깃한 식감이 아니라 땡땡한 식감이 납니다. 꼼장어 특유의 짜각짜각 터지는 식감이 없었다면 맛집 양념도 매콤하겠다. 딱 오징어 볶음으로 오해할 맛입니다. 오, 맛있어요. 당연히 맥주 하나 더 시켰습니다. 양념 꼼장어에 맥주, 이거 죽이는 조합이죠. 서비스로 슬러시 무제한에 영수증 사진기도 있던데 뭐 이게 중요한 게 아니고요. 클라우드 떨어지기 전에 한 번이라도 더 오는 거, 이게 중요하죠. 젊은 오빠, 네, 사장님이 젊긴 하더라고요.